챕터 13. 공공부조. 공공부조는 사회보험 수당과 함께 사회보장제도를 구성하는 주요 제도이다. 베버리지 보고서에서는 사회보험을 1차 사회안전망이라 하고 공공부조를 2차 사회안전망이라 하였다. 이는 공공부조가 사회보험료를 납부할 소득이 없는 저소득층을 국가가 세금으로 보호하는 제도이기 때문이다. 이처럼 사회보험이 예방적이고 1차적이라면 공공부조는 사후적이며 2차적인 것이다. 13장에서는 1절에서 공공부조의 개념과 기능을 알아보고 2절에서는 공공부조의 역사적 배경을 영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3절에서는 신자유주의 이후 강조되고 있는 근로연계복지를 분석해본다. 그리고 4절에서는 저소득 근로자에게 소득을 보완해주는 근로장려 세제를 살펴보고 5절에서는 우리나라의 공공부조제도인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하여 알아본다. 제1절 공공부조의 개념과 기능. 공공부조는 국가의 재정으로 저소득층을 보호하는 공적인 부조이다. 따라서 대상자는 저소득층으로 한정되며 엄격한 자산조사 절차를 거쳐 부조를 받게 된다. 1절에서는 이러한 공공부조의 개념과 기능에 대하여 알아본다. 공공부조의 개념. 공공부조는 민간에서 이루어지는 사적 부조에 대비되는 용어로 나라마다 상이하게 불린다. 미국에서는 Public Assistance, 미국에서는 National Assistance, Social Assistance, 독일에서는 Social, 프랑스에서는 Aide Sociale로 불린다. 한국의 사회보장기본법에서는 공공부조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하에 생활유지 능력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국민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고 자립을 지원하는 제도를 말한다고 정의하고 있다. 이러한 정의는 베버리지 보고서의 정의와 크게 다르지 않다. 베버리지 보고서에서는 사회부조란 사회보험에 가입하지 못한 빈곤 집단이 최저생활을 보장하기 위하여 급여 수급의 조건을 갖춘 사람들에게 국가 재정에서 현금 급여를 지급하는 제도라고 정의하고 있다. 이러한 베버리지 보고서의 공공부조 정의와 비교해볼 때 한국의 공공부조 정의는 최저생활의 보장과 함께 자립 지원을 강조한다는 특성이 있다. 이와 같이 공공부조는 다양하게 정의할 수 있으나 공공부조의 핵심은 비기여 자산조사 방식의 사회보장이라는 것이다. 즉 공공부조란 국가의 재정적 책임으로 수급자가 기여를 하지 않고 자산조사를 통해 급여를 제공하는 사회보장제도라고 할 수 있다. 이 공공부조의 기능. 사회보장에 관한 국가의 역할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공공부조에서는 소득 이전의 기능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다. 국가는 조세제도라는 합법적 강제수단을 통하여 시장에서 이루어진 소득분배 구조에 개입하고 공공부조를 통해 저소득층에게 공적으로 소득 이전을 함으로써 소득이 높은 계층에서 낮은 계층으로 소득을 재분배한다. 이러한 공공부조의 기능은 다음과 같다. 첫째, 공공부조는 모든 국민이 최저생활을 보장하는 사회안전망 기능을 한다. 공공부조는 소득이 낮아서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기 곤란한 사람들에게 국가가 소득 지원을 함으로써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는 최저소득을 보장하는 데 목적이 있다. 둘째, 공공부조는 소득 불평등을 완화하는 재분배 기능을 한다. 공공부조 수급자의 대다수는 소득세를 납부하지 않는 집단에 속하기 때문에 공공부조를 위한 재원에 기여를 하지 않는다. 따라서 중상층의 소득이 조세 및 공공부조를 통해서 저소득층의 공공부조 수급자에게 이전되는 효과를 지닐 수 있다. 공공부조는 고소득층에서 저소득층으로 소득을 직접적으로 재분배하는 수직적 재분배 효과가 가장 큰 사회보장제도이다. 셋째, 공공부조는 계급 간 대립 및 갈등을 완화함으로써 사회적 안정에 기여하고 정치체제를 정당화하는 기능을 한다. 미국의 공공부조 발달 과정을 연구한 피분과 클라워드에 따르면 미국에서 재분배 정책은 사회경제적 불안정 시기에 빈민과 실업자에 의해 야기되는 사회적 불안과 소요를 방지하고 정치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수단으로 발전하였다. 한국에서 지난 1997년 말 외환위기를 통해 경험했던 것처럼 경제위기는 기업의 구조조정을 촉발하고 구조조정은 근로자의 정리해고를 수반해 실업자의 증가를 가져온다. 또한 구조조정이 가져온 실업자의 증가는 노숙자, 가정파탄, 빈곤 등 여러 사회문제를 양친할 수 있다. 경제위기에 직면하여 사회적 안전망을 갖추지 못한 사회에서는 사회적 갈등이 증폭되어 이에 따라 정치 사회적 불안정이 초래되며 결국 자본투자가 줄어들어 경제 회복이 지체될 수밖에 없다. 넷째, 공공부조는 시장경제를 지원하는 기능을 한다. 자본주의 사회는 호황과 불황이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경기순환적 특성을 지닌다. 전후 복지국가의 발달을 주도한 케인즈주의 경기순환을 위한 정부의 재정정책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경기가 하락하는 경우에는 지속적인 경제불황 상태에 빠지지 않도록 정부가 유효수요를 유지해 주어야 하며 이를 위한 사회보장제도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하였다. 공공부조는 최저생계 유지를 위한 소득을 지원하기 때문에 유효수요를 유지하기 위한 효과적인 수단으로 작용하여 경제의 안정을 기능을 한다. 1절 끝.